안녕하세요. 저는 성자TV의 베렝구어 엄마입니다. 반갑습니다. 제가 오늘은 우리 하은이 <laughs> 안녕하세요. 하은이 인사해. 안녕하세요. 하은이에요. <laughs> 기분 좋아? 우리 하은이? 우리 하은이가 뭐지? 저기 박스 오프닝 있잖아요. 박스 오프닝 언박싱 놀이 해보고 싶다고 해서 오늘 언박싱 놀이 하려고 준비했어요. 주인공은 누구냐면요. 누구랄까 하나? 막둥이 할까? 시우로 정했어요. <laughs> 우리 시우 아시죠? 12남매 막둥이. 그럼 우리 시우 엄마가 데리고 올게. 잠깐만. 그리고 참, 하은이 팔찌. 하은이 팔찌 찼어요. 이쁘죠? 엄마가 팔찌 만들어줬어요. <laughs> 다 아시죠? 이거 다이소 가서 샀어요. 1,000원어치 사가지고 몇 개 만들었어요. 1,000원어치로 사가지고 만들었는데 하은이 거 하나 만들고요. 그리고 저도 하나 만들었고요. 그리고 릴리도 차고 있어요. 릴리. 안녕하세요. 릴리예요. <laughs> 여기 팔찌 릴리 것도 만들었고요. 우리 새쌍둥이 준서. 안녕하세요. 준서예요. 준서 팔찌 자랑할 거예요. <laughs> 팔찌 만들었어요. 준서 것도. 아, 귀여워. 준서, 이쪽에 가 있을까? 준서 잠깐 이쪽에 가 있자. 그러면은 박스 오프닝 놀이를 한번 해보자. 시온아. 아니, 또 시온이래. <laughs> 하은아. 자, 박스 준비했습니다. 자, 우리 해봐. 우리 하은이. 하은이가 할 거야? 릴리가 할 거야? 유튜브 봤어? 어떻게 하는 건지? 자, 애기가 왔어요. 박스를 열어볼게요. 짠! <laughs> 아, 이뻐라. 이쁜 아기가 있네요. 자, 박스 치우고.
어때? 해봐. 하은이 해봐. 이뻐? 하은이가 할 거야? 엄마가 할까? <laughs> 엄마가 해봐. 제가 베렝구어 12남매는 있지만 박스 오프닝은 한 번도 안 했어요. 그냥 했죠. 박스는 다 있는데 아직까지는 가지고 있어요, 박스를. 그리고 저희 집에 있는 베렝구어 애들은 좀 오래됐잖아요. 저한테 온지 오래돼서 요즘 신버전이 아니에요. 이렇게 다 아시죠? 시우, 귀여운 내 친구, 실제 같은 아기 인형, 이렇게 베렝구어라고 돼 있습니다. 이쁘죠? 너무 이뻐요. 이 아이는 예전에 제가 토이저러스에서 데려온 아이예요. 박스 한번 열어볼게요. 짠! 아, 이뻐라. 제가 요즘 이제 시우를 깍에다 넣어놨어요. 시우는 손발인데 옷도 마땅치 않고 해서 그냥 지저분해질까봐 좀 넣어놓고 있거든요. 시우. 안녕하세요. 띠우예요. 반가워요. 신나. 이쁘죠, 우리 시우. 우리 시우 예전에 출연 한번 했었죠. 두 번 했구나. 시우가 공주 침대가 뭐길랜가? 거기 나왔었지, 시우. <laughs> 귀여워. <clears throat> 시우도 팔찌했어요. 귀엽죠? 그리고 또 하나 있어. <laughs> 시우 목걸이 <laughs> 해주려고 했는데, 시우 이거 갖고 싶어? 그러면 예전에 공주 침대가 뭐길랜가? 거기에서 노래했던 거 할 수 있어? 시우 춤추면서 노래해봐. 우리 시우는 TV 나오는 거를 굉장히 좋아해요. <laughs> 근데 엄마가 출연을 잘 안 시켜줘. 그치? 미안해 시우야. 오늘 또 엄마가 또 미안하다고 사과하네, 우리 시우한테. 자, 우리 시우 노래할게요. 노래 잘하면 엄마가 이거 목걸이 시우한테만 줄 거예요. 다른 누나들하고 형아들은 목걸이 없어. 시우만 줄 거야. 자, 시우 선물 있어요. 자, 목걸이 선물이에요. 잘 할 수 있어요? 자, 시작. 시우 춤추고 노래해요.
신나 신나. 아, 좋아 좋아. 아쿵아쿵. 내 거 해줄 거지? 아이고 잘하네. 다시 목 샜네. 하나 둘 셋 넷. 내 거 해줄 거지? 아쿵아쿵. 좋아 좋아. 내 거 해줄 거지? 신났네 신났어. 그래 그래. 엄마가 네 거 해줄게. 목걸이 네 거 해라. 자, 목걸이 찾아. 아이고 아이고, 우리 애기 눈 찌를 뻔했다. <laughs> 목걸이 했어요. 너무 꽉 낀가? 그래도 꽉 끼진 않네요. 이뻐 이뻐. 아, 이뻐라. 귀여워. 너무 귀여워요. 하나, 시우 박스 오프닝 했어. 어때? 재밌었다? 왜? 왜 또 기분 안 좋아, 하은이? 졸려? 졸려서 그런 거야? 응, 애기 안고 있어. 애기 안아. <laughs> 엄마가 안아? 시우 인사해. 안녕히 계세요. 안녕. 또 만나요.